안녕하십니까. 주말 아침입니다. 예, 소선암 공원 리모델링이 완공이 되어서 일단은 샤워실부터 오늘 오후부터 이제 어, 완공을 해갖고 손님들한테 서비스를 하기로 했습니다. 일 층 화장실은 아직 조금 미비하고, 그러고 이제 작년에는 계단에서 올라오시다가 첫 번째 왼쪽이 남자인데 바뀌었습니다. 지금 바로 첫 번째가 여자 화장실, 그 옆이 남자 화장실. 예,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가셔가지고 깨끗하게 이제 어, 새로 지은 화장실에서 샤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. 물론 빨래는 금지입니다. 빨래는 음. 잘 지켜주시고 다 함께 사용하는 공간 깨끗하게 서로서로 새로 돈을 많이 들여갖고 군에서 이렇게 우리 어, 캠핑객 가족들한테 선물한 거니까 서로서로 잘 아껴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이쪽 이제 매점에서 왼쪽이 남자, 오른쪽이 여자 화장실. 저기 이 층이 화장실입니다. 아니, 샤워실. 예, 깨끗하게 정리된, 아직 문을 안 열어가지고 안에는 촬영을 못했는데 이따 문 열면 다시 이제 한 번 더 어, 촬영을 해서 <clears throat> 깨끗이, 깨끗한 화장실, 샤워실, 샤워실만 일단 먼저 어, 불편하다고 이제 자꾸 얘기가 돼갖고 샤워실만 오늘 개방을 합니다. 이 층 어, 샤워실. 예. 다 함께 규정과 규칙 잘 지켜 아름다운 소선암 공원을 만들어 가도록 함께 노력합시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, 좋은 주말 되십시오.